진짜 저 소리도 시끄러 날이면 날마다. 아이고 우리 고난 단풍이 옆에 딱 가서 섰네. <laughs> 여기 앉아있으면 하나 둘 모여들어서 멀찌감치 떨어져서 저러고 앉아있어. 그러다가 캔을 두들던지 냄비를 두들던지, 캔을 두들면은 캔을 주고, 냄비를 두들면 고기를 주고, 츄르봉지를 흔들면 츄르를 주고, 이것들이 다 소리를 알아가지고. 아이 냄새야. 채 좀 파갖고 여기저기 찌끄러 놨더니 징그럽게 불레 독같네 나네. 아휴, 마음이 심란해서 좀 앉아있는데 어떡해. 내가 마음이 심란한지를 얘들이 먼저 아는 것 같아. 우리 난이가 그냥 어저께부터 갑자기 아주 이독해져가지고 아침에도 새우 삶아서 약 줬더니 입도 안 대고 일 갔다 올 때까지 기다려야겠더니 기다리고 있는데 아무리 입에다 강제로 넣어줘도 안 먹고 잠들기만 기다려야 되니. 네. 우리 아파트 7층에 살 때는 하늘도 보고 산도 보고 앞에 공원이 있어서 지 자유자재로 원목으로 저거 타워를 비싸게 아주 조카고 원목각으로 하니까 맞춰줬어도 그게 소용이 없었는데 여기 와서는 하늘도 맘 놓고 못 봤지. 돌침대 위에서 바깥에 내다봤자 하늘 코딱지만 하나 보이고 바람소리, 바깥에 고양이 왔다 갔다 한 거밖에 못 봤는데 품고 나와서 구경시켜주고 싶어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지금 내가. 시루야, 순돌이 어디가? 오늘 또 또리를 잊어버려갖고 또 찾아갖고 왔지. 퇴근하고 얼마나 놀랬던지. 진짜 심장병 환자가 심장이 엇거더면 놀래면 벌렁벌렁한다는 게 고지를 안 들어. 한 번씩 심장이 아주 벌렁벌렁하면 저녁에 잘 때도 억제해 오고 잠도 잘 못 잘 때가 많은데 한 번씩 이렇게 놀라고 나면 너무 힘들어. 맨날 며칠 아주.
숨쉬기가 힘든데 할매는 또리를 당신이 잊어불고 내가 심장 벌렁벌렁한다. 그깟 일로 심장이 뭔 벌렁거리냐게. 아, 상대적인 거니까 당신은 아무것도 아니지. 심심하면 데려다 키우라 소리나 잘해. 이렇게 고양이 많은데 개 데려다가 어찌자고. 그 천방지축 데려다가 묶어놓으면 묶어놓는다고 난리 것이고 방에서는 못 키워. 고양이 노묘 때문에도 안 되고 난이가 죽어서 사라진다 할지라도 노묘 또 하나 있는데 올해 딱 20살인 우리 뿐이 딸 난이가 먼저 가게 생겼네. 여기 어디다 키울 것이야? 저기 창고에다 가다 키워? 저기다 묶어서 키워? 할머니 같으면 내가 진주도 다 데꼬지. 묶어 키운다고 누가 뭐라지 않으면 저기 창고 하나 비워서 데려다 용도 있지만은 운동 못 시켜. 내가 심장이 힘들어서 이러고 나면은 심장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반 송장이 돼버리는데. 선생님은 일하지 마세요. 무리하지 마세요. 살살 운동이나 하세요. 근데 숨 쉬는 게 힘들어서 운동도 졸업을 했는데 해야 된다는 건 나도 알지. 전에는 2시간, 3시간도 걸어다니고 그때는 젊었으니까. 지금은 뭐 30분도 10분도 걷고 나면 힘든데. 아, 또리 때문에 놀란 거 생각하면. 그래도 새벽에 일어나서 난이 때문에 한바탕 울고 출근했는데 퇴근해갖고 온 게 걔가 불러도 없네. 항상 기다리고 있던 또리가. 그래서 잠깐 사이 그 몇 초 몇 분 사이지만은 혼자 상상의 나래를 폈지. 순돌이 너는 한 바퀴 돌고 오는 거야 지붕을? 지붕 순회 아니? 진주가 또 줄이 끊어져서 물어붙다냐 죽어붙다냐 어디 데려다 줬다냐 갖다 버려붙다냐 혼자 상상의 나래를 다행히 찾았어. 감사하지. 그걸로 위안 삼아야지. 일단 한 가지는 해결이 됐고. 거울공주 왜 할 말 있으면 나한테 와서 해. 우리야, 우리가 네가 우리인데 털옷이 더 연한 우리가 또 한 마리가 있어. 엄청 저기 낚싯줄 좋아하는 애. 너 같은데. 우리야.
시루, 예쁜 시루. 너그 오빠들 띠롱이 크림이는 어디 갔대? 네 동생 단풍이는 아까 여 대나무 넘어 저 빈집 여기 아랫집 할매집으로 가고. 레인부츠 입은 아줌마, 거울공주, 너 아니여. 할매가 지나갔어. 지양논 할매 지나갔다고. 뭘 궁금해서 그러고 멍 때리고 내다봐. 그 할매가 지약나서 아마 여우가 주워먹고 순덕이가 주워먹고 죽었을 것이다. 이삐랑. 그쪽에서 죽었으면 언니는 친주 주인 할매나 그 할매밖에 없어. 밭주인은. 저짝에 저 언니네 새 집이. 다른 양반도 의심하면 똑같지만, 똑같은 양반이지만 그거 밭에 쪽에서 죽은 애들은 진주 그 주인 할매하고 그 밭주인 새집 그 농사 짓는 양반들 고향이 그분뿐만이 아니라 노인네들이 어느 시골이고 마찬가지야. 로드킬로 죽은 애들도 많지만 각 시골에 노인들이 약나서 먹고 죽은 애들이 더 많아. 그것들은 이유도 모르고 배고파서 그냥 한 입 집어 먹었을 뿐인데 저것들이 죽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할 거야. 그거 우리 소라는 엄청 좋아해. 코나나 갖고 놀아라고 몇 개 던져놔도 갖고 놀지를 몰라. 굴려. 띠롱띠롱 굴러. 단풍이 언제 왔어요? 언제 그 집에서 넘어왔어요? 예쁜 단풍이, 이삐딸, 크림이 동생, 순덕이 동생, 시루 동생. 당통이 어디 갈 거야? 너그만 저기 있는디? 내일은 이제 김치통에다 김치 담아서 갖다 줘야지. 아들들 넣어놓고 해서 같다. 허리가 기역자로 휘어진 할매 지나간 거 봐. 저 할매도 농사진디 그 소마고 있어 진돗개가 부러져서 한 번씩 날라다닌다니까. 근데 그 개를 저 할매가 잡으러 다녀. 주인이다고 따라다녀. 줄 달랑달랑 매달려갖고. 순전히 음식 찌끄러기 아침 저녁으로 갖다 줘.